Good morning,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이십삼 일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말씀과 함께 새로운 한 날을 시작하시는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넘치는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기대하는 마음으로 또 사모하는 마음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 앞에 나아가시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게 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오십 장 십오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오십 장 십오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말씀 보시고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요셉의 형제들이 그들의 아버지가 죽었음을 보고 말하되 요셉이 혹시 우리를 미워하여 우리가 그에게 행한 모든 악을 다 갚지나 아니할까 하고 요셉에게 말을 전하여 이르되 당신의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이같이 요셉에게 이르라. 네 형들이 네게 악을 행하였을지라도 이제 바라건대 그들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라 하셨나니 당신 아버지의 하나님의 종들인 우리 죄를 이제 용서하소서 하매 요셉이 그들이 그에게 하는 말을 들을 때에 울었더라. 그의 형들이 또 친히 와서 요셉의 앞에 엎드려 이르되 우리는 당신의 종들이니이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이다 하고 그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 요셉이 그의 형, 아버지의 가족과 함께 애굽에 거주하여 백십 세를 살며 에브라임의 자손 삼 대를 보았으며 므낫세의 아들 마길의 아들들도 요셉의 슬하에서 양육되었더라. 요셉이 그의 형제들에게 이르되 나는 죽을 것이나 하나님이 당신들을 돌보시고 당신들을 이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게 하시리라 하고 요셉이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맹세시켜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당신들을 돌보시리니 당신들은 여기서 내 해골을 메고 올라가겠다 하라 하였더라. 요셉이 백십 세의 죽음에 그들이 그의 몸에 향재료를 넣고 애굽에 입관하였더라. 아멘. 아멘. 어, 창세기의 말씀 안에는요, 정말 많은 어, 다툼과 싸움과 어, 그리고 어, 전쟁의 이야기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어, 부모와 자식 간의 다툼, 남편과 아내의 다툼, 형제들 간의 다툼, 어, 이러한 다툼의 스토리들은요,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게 되는 이 창세기 마지막 오십 장 십오 절 이하의 말씀에 와서 너무나도 아름다운 용서의 그러한 스토리로 마무리가 됩니다. 아버지 야곱의 장례가 끝난 후에 요셉의 형들은, 어, 자신들이 예전에 했던 그 일을 다시 떠오르게, 어, 되었습니다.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어, 그래서 요셉에게 이렇게 말하죠. 십오 절 뒷부분에 아, 요셉이 혹시 우리를 미워하여 우리가 그에게 행한 모든 악을 다 갚지나 아니할까, 그렇게 서로 생각하고 십육 절에는 요셉에게 가서 아버지가 죽기 전에 명령했다라고 말하면서 어, 내 형들이 내게 악을 행하였을지라도 그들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라 이렇게 이야기했다라고 요셉에게 말을 전합니다. 도둑이 제발 저린다라고 할까요? 어, 그들은 자신들이 했던 요셉을 팔아버렸던 그 일을 지금까지 기억하며 어쩌면 가슴 졸이며 살아왔던 것 같습니다. 이미 요셉은 그들을 용서했는데 말이죠. 그래서 요셉은 형들의 그런 이야기를, 메시지를 전해 듣고 나서 십칠 절 마지막에 이렇게 반응합니다. 요셉이 그들이 그에게 하는 말을 들을 때에 울었더라. 영어 성경에는 wept라는, 어떻게 보면 그저 눈물 흘리는 정도의 울음이 아니라 통곡의 수준에 아직도 그러한 생각에 두려움에 사로잡혀 동생 요셉에게 자신들의 죄를 용서해 달라고, 그리고 십팔 절에서는 요셉 앞에 나와 엎드려 우리는 당신의 종입니다. slave라는 단어가 사용되어졌거든요. 노예라는 단어지요. 우리는 당신의 종입니다. 노예입니다. 라고 고개조차 들지 못하는 형들을 바라보며 이미 그들을 용서한 요셉은 통곡하며 울었습니다. 그리고 요셉은 형들에게 이미 형, 그런 형들을 용서했음을, 그리고 그 용서의 근거가 형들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을, 이제는 하나님의 마음을 통한 큰 그림을 볼 수 있기에 그들이 행한 악함조차도 하나님께서 선을 위해서 사용하셨다라고 고백할 수 있기에 그들을 용서했다라고 이야기하지요. 그리고 용서해서 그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젠 요셉이 형들을 위로하고 있음을 우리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 뒷부분에서는요, 요셉이 이제 자신의 죽음을 앞두고 형들에게 부탁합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때가 되어 그들이 가나안으로, 약속의 땅으로 돌아가는 그날 자신의 해골을 가지고 그 땅으로 돌아가 달라고 그것을 맹세하게 하죠. 창세기는 그렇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다시 한번 소망하는 요셉의 모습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요, 용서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에베소서에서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를 용서해 주신 것처럼 우리도 이제는 서로를 용서하라 라고 말씀하신 바로 그 말씀을 기억하며 이제 서로를 용서하고 서로를 사랑하며 우리가 함께 하나님의 자녀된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또 한 가지 볼 수 있는 것은 이것이죠. 요셉은 끝까지 기억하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돌보심과 또 하나님의 신실하심 가운데 애굽이 아닌 약속하신 땅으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인도하실 것이다 라는 그러한 고백을 요셉은 하죠. 그리고 출애굽을 통해 약속하신 그 모든 것이 이루어지게 될 것을 요셉은 이미 믿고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와 신실하심을 잊지 않는 요셉이었기 때문에, 그리고 그 약속 안에 거하는 삶을 살았던 요셉이었기 때문에 요셉은 자신을 노예처럼 팔아버린 그러한 형들을 이미 용서할 수 있었고요. 용서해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두려움 가운데 있었던 형들을 위로하고 그러한 그들을 책임지는 그러한 삶을 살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용서가 되면은요, 용서를 통해 더 큰 은혜와 축복을 우리가 함께 누릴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아직도 우리 마음속에 용서하지 못하고 있는 사람들, 또 가족들이 있다면 우리 Thanksgiving을 하루 앞둔 오늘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의 마음뿐만 아니라 용서와 회복과 위로와 사랑의 마음이 우리 안에 회복되어질 수 있기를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이 한날을 살아갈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의 모든 것을 용서해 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말씀의 약속을 붙잡고 소망 가운데 하루하루를 살게 하시는 주님, 이제는 그러한 주님 안에 거함으로 말미암아, 그러한 주님과 동행함으로 말미암아 우리도 서로 사랑하고 용서하고 위로하며 주님 앞에 함께 나아가는 그러한 귀한 하나님의 자녀들로 세워져 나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상처를 치유하여 주시고 더 이상 미움이 아닌, 증오가 아닌, 정죄함이 아닌 사랑과 용서와 그리고 위로로 서로를 품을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